안녕하세요. 미국주식하는 인간입니다. 오늘 미국장 한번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오늘 시장은 유럽중앙은행이 기준금리를 동결하며 인플레이션과 성장 전망치를 낮춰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높였고, 덩달아 파월 의장의 깜짝 발언이 없었다는데 안도를 하면서 삼 대 지수는 일제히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우선 삼 대 지수는 장 초반 이씨비가 이날 기준금리 동결과 동시에 인플레이션과 성장률 전망을 하향하면서 투심을 자극시켰고, 이에 이씨비는 기준금리를 연 사 점 오 퍼센트로 동결하면서 올해 경제 성장률 전망치는 영 점 육 퍼센트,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이 점 삼 퍼센트로 낮춰 잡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파월 의장은 이날 상원에 출석해 연내 금리 인하를 예상하면서 신중한 입장을 재확인했는데, 이에 그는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를 향해 움직이고 있다는 확신을 얻을 때까진 금리 인하가 보장되지 않을 것이라 밝혔지만, 연준의 정책금리가 이번 긴축 사이클에서 정점에 달할 것으로 본다며 경제가 예상대로 광범위하게 발전을 한다면 올해 어느 시점에 정책 억제를 되돌리는 것이 적절할 것이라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 파월은 올해 금리 인하를 받아들였다는 현실을 인지해 이제는 언제 그리고 얼마나 자주 얼마나 많이 금리 인하가 이루어지는지가 증시의 재료가 될 수 있다 생각이 드는데, 한편 이날 발표된 고용시장은 여전히 견조한 것으로 나타났고, 이에 지난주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한 주 전과 동일한 이십일만 칠천 건으로 집계돼 시장의 전망치를 비트하는 모습을 나타냈죠. 이어 이 주 이상 실업수당을 신청하는 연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 역시 직전주 대비 팔천 건 늘어난 백구십만 육천 건으로 집계됐고, 전날 나온 미국 민간 에이디피의 이월 고용 보고서는 십사만 건으로 시장의 예상치 십오만 건을 밑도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리고 이날 브로드컴은 장 마감 직후 실적 발표를 해 시장 예상치를 상회하는 모습을 나타냈지만 주가는 사 퍼센트 이상 하락을 하고 있고, 이에 브로드컴의 주당 순이익은 십 점 구구 달러로 시장 예상치 십 점 사 달러를 상회해 매출 역시 시장 예상치를 웃도는 모습을 나타냈지만 현재는 장외에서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죠. 이로 인해 브로드컴은 이날 사 퍼센트 이상 상승해 다시 한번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지만 예상치를 웃도는 실적 발표에도 흔들리고 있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죠. 한편 최근 증시는 마진이 높은 주식과 모멘텀이 큰 주식, 재무제표가 강한 고품질 주식 위주로 오르고 있어 특히나 반도체 관련 기업의 시가총액은 지난 오 년 사이 사 점 칠 배나 늘어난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이날도 삼 퍼센트 이상 올라 연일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고, 엔비디아와 티에스엠씨의 피이알은 과거 오 년 평균보다 낮아 여전히 주가가 상대적으로 낮게 느껴지는 측면이 있다 할 수 있는데, 이에 따라 이 같은 현상은 생성형 ai에 대한 투자와 반도체 재고 조정 등으로 반도체와 관련된 각 업체들의 실적이 예상을 웃도고 있어 주가 역시 상승을 하고 있다 할 수 있죠. 이에 엔비디아의 주가는 이날 사 퍼센트 이상 올라 다시 한번 사상 최고치를 기록해 주가는 구백이십육 달러로 마감했고, 이에 따라 엔비디아의 주가는 연일 거침없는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할 수 있는데, 하지만 지난 오일 텐치 콕스 엔비디아 이사는 팔백오십 달러 부근에 엔비디아 주식 이십만 주를 팔아 매도 금액은 약 일억 칠천만 달러에 달했고, 마크 스티븐스 엔비디아 이사도 지난 사일 팔백오십오 달러에서 엔비디아 주식 만 이천 주를 매도해 매도 금액은 약 천이십사만 달러에 달했다 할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엔비디아는 큰 타격 없이 아래 꼬리만 보인 채 다시 한번 상승세를 타면서 주가는 연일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데, 개인적인 생각은 이렇게 내부자 매도가 나왔다는 것은 좋지 않은 신호로 여겨질 순 있지만 엔비디아의 상승 추이가 워낙에 좋기 때문에 이제는 내부자 매도가 나와도 주가는 거기에 개의치 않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죠. 이에 ai 칩 시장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독점하고 있는 엔비디아는 ai 열풍의 최대 수혜주로 부각되며 올 들어 팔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 이에 이 같은 현상은 엔비디아가 생산하는 ai 칩 판매가 상당 기간 늘어날 것이라는 낙관적인 기대 때문이라 할 수 있는데, 이에 엔비디아의 주가는 육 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시가총액은 삼천육십오조 원으로 늘어나 마이크로소프트와 애플에 이어 글로벌 시총 삼 위 자리를 유지하고 있다 할 수 있죠. 한편 엔비디아는 최근 사 분기 실적에서 예상을 뛰어넘는 이백이십일억 달러 매출과 오 점 일오 달러의 주당 순이익을 발표한 이후 주가가 급등하자 엔비디아 이사 한 명이 구만 구천 주를 팔아서 약 팔천만 달러를 현금화한 적이 있는데, 이에 비록 이 같은 규모는 소규모지만 엔비디아 내부자들의 주식 매도는 이어지고 있다 할 수 있으며, 반면 투자은행들은 여전히 엔비디아의 전망에 대해 낙관적이라 번스타인은 최근 엔비디아 목표가를 칠백 달러에서 천 달러로 상향 조정하는 모습을 나타냈죠. 이에 개인적인 생각 역시 엔비디아의 주가는 브로드컴의 실적으로 인해 다소 흔들릴 수는 있지만 이러한 모멘텀은 여전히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라 아직 엔비디아의 주식을 파는 것은 이르다 생각이 들며, 이로 인해 다음 일 분기 실적 전까진 좋은 흐름세를 이어갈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날 테슬라는 일 퍼센트 이상 상승해 주가는 백칠십팔 달러로 마감했고, 테슬라는 여전히 ai 수혜자로서 인정받을 수 있는 중요한 특성이 있다고 믿지만 먼저 자동차 사업 내에서 부정적 이익 전망이 안정화돼야 된다 생각이 들며, 이에 단기적으로는 핵심 사업인 자동차 이익이 하향 조정되는 한 테슬라가 ai 회사로서 믿음을 얻을 것이란 생각이 들지는 않는데, 이에 최근 모건 스탠리는 테슬라의 주가가 백 달러 하락 사례가 나타날 수 있다 밝혔고, 이에 이 같은 우려는 글로벌 전기차 시장의 부정적 발전이 테슬라에 매우 중요해 단기적으로 주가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것이라 밝혔는데, 이로 인해 각종 악재로 테슬라는 최근 급락을 하면서 시총 순위는 십 위권 밖으로 밀려나 테슬라가 십 위권 밖으로 밀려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 할 수 있으며, 테슬라는 그동안 미국의 칠 대 기술주를 뜻하는 매그니피센트 세븐에 포함된 미국을 대표하는 기술주로 한때 시총 일조 달러를 돌파해 오 위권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하지만 테슬라는 최근 주가 급락으로 현재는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외면을 받고 있다 할 수 있으며, 이에 개인적인 생각은 테슬라는 중국 전기차 시장이 현재는 공급 과잉이어서 올해 내내 가격 경쟁이 지속될 것이라 생각이 들며, 이로 인해 지금 주가가 많이 내려왔다고는 생각은 하지만 오늘이 바닥이라 생각을 하시는 것보다 다가오는 일 분기 실적을 꼭 확인을 하시고 투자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날 애플의 주가는 소폭 하락해 백육십구 달러로 마감하면서 주가는 칠 일 연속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고, 지난해만 해도 시가총액 일 위 자리를 지켰던 애플은 최근 인공지능과 중국 수요 부진과 같은 다방면에서 난관에 직면하고 있어 주가는 연일 흔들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한편 리비안의 주가는 이날 신차 발표로 주가는 십삼 퍼센트 이상 급등했고, 이에 이 같은 급등세로 인해 주가는 단번에 십이 달러대까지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리비안은 최근 실적 발표에서 시장 예상치를 하회하는 결과가 나온 이후 주가는 무려 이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을 했고, 이에 최근에는 십 불대에서 바닥을 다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하지만 이날은 신차 발표로 거래량까지 터지면서 급등이 나와 다시 한번 상승해 불씨를 켜곤 있지만, 개인적인 투자 원칙으로 전분기 실적이 잘 나오지 않게 되면 항상 다음 분기 실적을 꼭 확인을 하고 투자를 하는 투자 원칙이 있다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죠. 그리고 아메리칸 이글의 주가는 사 분기 매출이 십육억 팔천만 달러, 주당 순이익 육십일 센트를 보고하면서 시장 예상치를 비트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이 퍼센트 이상 하락했고, 속옷 소매업체 빅토리아 시크릿은 엇갈린 사 분기 실적과 실망스런 지침을 발표한 이후 이날 주가는 거의 삼십 퍼센트가량 하락을 했는데, 반면 쉑쉑의 주가는 티디코엔이 마진 확장의 이유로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이날 주가는 삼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 슈퍼마켓 체인인 크로거는 사 분기 예상보다 나은 수익을 밝힌 이후 이날 주가는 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도 팔 분이 넘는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